안녕하십니까, 김호기 주식투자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삼성전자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제가 등산을 좀 왔다가 지금 자 내려가는 길에 어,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이 점 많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만큼 우리가 뭔가 건강해져야 예, 산에도 올라올 수 있듯이 계속 주식만 쳐다봐서 어, 성공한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장투고 시드머니가 굉장히 많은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성공하는 거죠. 뭐 금액을, 작은 금액을 가지고 성공하기는 이제 굉장히 어렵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장도 갔다 오고 또 공장도 하다 보니까 또 그렇게 어, 계좌가 플러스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시드머니를 일단 노동으로 해서 만들어야 돼요. 자, 삼성전자에 대해서 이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이제 먼데이에 봤을 때는 이제 하방으로 이제 갈 방향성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쉽게 주저앉지 않아요. 왜냐? 시총이 뭐 이제 한 육백조 정도 되잖아요. 이런 회사가 뭐 금방 공매도 쳐가지고 이제 주가를 뭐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세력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많은 시스템을 적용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나락으로 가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하방을 가지 않으면 앞으로 상승할 것이냐? 그것도 아니죠. 일단 여기서 이제 애널들이 대부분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어느 정도 올라가면 숨 고르기 할 것이다. 우리가 이제 뭐 백 미터 달리기 할 것인지, 뭐 장거리 뛸 것인지. 근데 이제 보통 이제 단거리 뛰면은 이제 약간은 좀 쉬었다가 가는 그런 경우도 있죠. 그럼 지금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단거리로 지금 뛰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또 산에 등산을 하면서도 역시 이제 욕심을 부려서 이제 뭐 완주를 해냈다 하면서 막 십 킬로미터를 한번 달리잖아요. 아니, 걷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무릎에 또 무리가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 몇 년 동안 산에 안 가죠. 자, 그럴 바에는 차라리 그냥 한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정도만 이제 살짝 살짝 다니는 게 오히려 더 등산에 좋습니다. 등산에 이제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올 때 넘어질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가끔 이제 요즘 뭐 운동화 신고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 절대 그러시면 안 된다. 내봅니다. 등산화를 반드시 구입해서 다른 거는 필요 없고 오직 등산화만 있으면 됩니다. 차 트렁크에 놔두면 뭐 언제든지, 어, 산을 올라올 수가 있어요.
자, 그만큼 이제 삼성전자가 한 삼 년 정도 이제 굉장히 많이 이제 바닥에서 이제 고통스럽게 이제 여러분 소액 주주분들에게 고통을 주었죠. 그러다가 지금 장대 양봉으로 이게 한 방에 이제 올라갔어요. 자, 이렇게 백 미터 달리기를 하다 보면은 좀 숨고르기를 하고 또 우리를 또 약간 불안하게 하죠. 그럼 이제 이익 나신 분들은 지금 이제 던지는데, 또 이제 지금 이제 삼성전자에 물리신 분들은 없을 거예요. 이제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한번 이제 삼성전자가 한번 조정을 받으면 얼마까지 받을 것이냐. 뭐 저의 추측으로 봤을 때는 최소한 뭐 팔만 오천 원까지도 조정을 받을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그 이하까지는 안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삼성전자 가지고 이제 조정 받으면 들어가서 어, 좀 있다가 다시 수익 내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죠. 이제 팔만 오천 원에서 칠만 오천 원 이렇게 한번 세게 조정 줬다가 빠지고 올라갔다가 또 빠지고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계속 이제 하방은 가지 않을 것이다. 삼성전자가 주가를 이제 얘기하는 거죠. 자, 기술적인 이제 분석은 이제 뭐 차트상 양봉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조정 받을 타이밍이에요. 그때 이제 시총이 육백 조고 워낙 이제 엔비디아 쪽, 에이아이 쪽에 지금 분위기를 타고 이제 굉장히 뭐 코스피 지수가 지금 뭐 사천백 포인트? 근데 앞으로 이제 뭐 오천 가려면 이제 구백 포인트 남았죠. 근데 오천 가려면은 구백 포인트 남았는데 지금 한 이십 포인트만 올라가면은 그냥 뭐 사천구백, 오천 됩니다. 이십 퍼센트면 삼성전자가 십이만 원 정도 가면 되는 거죠. 어렵지 않아요. 오천 가는데. 그 지금 뭐 코스피가 시총이 전체 다 합치면은 지금 뭐 한 삼천조가 넘나요? 뭐 한 사천조도 안 되죠. 그러니까 이 전체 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제 삼성전자 하나만 가지고도 코스피를 끌어올릴 수가 있다. 그만큼 이제 삼성전자가 시총이 한 육백 조 정도 되니까 뭐 지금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그런 게 있잖아요. 사람이 좀 야무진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 야무진 사람들이 에, 이제 뭐, 뭐 어떻게 좀 뭐 잘 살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야무져야 돼요. 다 보면은 다부지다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야무진 사람이 되려면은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 우리가 너무 편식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편식을 좀 없애기 위해서는 어 다른 종목도 좀 올라가 줘야 된다. 그래야 삼성전자가 십이만 원을 찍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삼성전자가 십이만 원이 가기 위해서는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는 뭐 금방 올라가죠. 삼성전자만 계속 주구장창 매수가 들어가면 되니까. 그리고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매도를 안 하면 되니까.
자, 이제 삼성전자가 또 조만간에 배당금하고 이제 뉴스 또 배당 처리 또 다가오잖아요. 찬바람 불면은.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삼성전자는 이제 십이만 원을 갈 것이다. 제가 삼성전자 이제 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간다고 삼 년 전부터 계속 떠들었죠. 삼십만 원 가는 이유는 이제 반도체죠. 지금 이제 삼성전자가 일 년 매출이 삼백조인데 뭐 반도체가 뭐 백조, 뭐 휴대폰이 백조, 가전제품이 백조 대략 이렇게 했을 때, 근데 이제 반도체가 이제 엔비디아 이쪽에 이제 들어가고 뭐 에이아이 쪽에 들어가고 테슬라, 일론 머스크 쪽에 또 들어가고 이러다 보면은 이제 어 삼성전자가 이제 반도체 쪽에 이제 매출액이 거의 한 뭐 이백조 더하면 삼백조가 된다. 그러면 이제 기존 삼백조에 이백조 더하면 이제 매출이 한 오백조 정도 된다. 그럼 반도체가 이제 아무나 만드는 그런 기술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영업이익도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영업이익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기업으로서는 상당한 이제 돈을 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삼성전자가 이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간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이 코리아 인베스트먼트의 이 마켓을 보면은, 이 스톡 마켓을 보면은 삼성전자 외에는 매수하지 않아요. 또 뭐 물론 또 현대차와 기아차도 있지만은 그 중에서 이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기아차 이렇게 제가 항상 네 종목, 우리나라 주식 못하는 사람은 이렇게 네 종목만 하면 돼요. 아무리 고점에 물려도 어, 시간과의 싸움에서 내가 이기면은 성공할 수 있다. 이게 주식의 원리입니다. 물리학을 우리가 공부할 수는 없어요. 그건 천재들이 공부하니까. 수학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것도 다 이제 천재들이 공부하잖아요. 머리 좋은 사람들. 근데 물리학에서 그러잖아요. 움직이는 동자, 움직이는 것은 반드시 원위치로 돌아온다. 그리고 어, 뉴턴이라고 그 사람이 그랬잖아요. 자기가 어, 천문학을 연구하고 그래도 주식은 어, 미친 어, 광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연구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인간의 광기를 어, 어떠한 수학적으로 물리학적으로 어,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다, 이걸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럼 삼성전자는 단기적으로는 십이만 원을 갈 것이고, 이제 좀 빠졌을 때, 조정 받을 때 팔만 오천 원까지 공매도가 때릴 가능성이 있다. 이 가격대에서 여러분들이 계속 단타로 이제 엄청난 이제 돈을 벌 수 있다. 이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분석해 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